이게 참 버섯이 참 좋네요. 이건 뭐 독버섯이요. 자, 오늘도 산행을 합니다. 자, 올라갑시다. 천천히 올라가서 천천히 내려옵시다. 구독과 좋아요, 아니, 구독만 꼭 눌러주셔. 다른 건 안 눌러도 되고 구독만 눌러주셔. 어?
저건 뭐요?
몰라. 이건 못 먹는 버섯이야.
봐봐요. 취나물은 많지.
취나물은 많네. 모기도 많고. 올라가다 보면 뭐래도 있겠지 뭐. 그때 한번 내가 여기서 저기 한번 더덕 캐간 적 있어.
여기서요?
겨울에.
아, 여기서 했죠?
응.
버섯 캘려면
또 배경은 좋다. 못 캐던 캐던 뭐 그렇게 중요치 않아. 산에 왔다는 게 중요한 거지. 응? 산에 와서, 응? 운동하고 갔다는 게 중요한 거지. 여기 취나물 많고 무려.
에?
취나물하고 단풍
예, 취나물 뜯으러 1, 2 왔다니까.
나는 이런 것은 먹는 버섯 같기도 하고, 원래 버섯 종류를 모르니까 이거 참. 버섯 종류는 많은데 씨, 먹는 건지 안 먹는 건지 알 수가 있어야지. 일단은 찍어서 가는 거야. 모르면 모르는 대로, 알면 아는 대로, 어떤 사람이 가르쳐주면 가르쳐주는 대로 하는 거지.
예.
여기도 도라지가
예.
많이 저기 됐네.
2구짜리 3이다, 2구짜리. 참. 거기 3 있잖아.
에?
그 앞에 3 있잖아. 2구짜리.
에?
2구짜리 3 있잖아.
그거?
아니야, 저 앞에 있어.
이거 저긴데.
그 앞이지. <laughs> 아이씨, 오다가 이렇게 보니까 3이요. 그래가지고 2구짜리 이렇게 봤더니 밑에 봤더니 아니요.
형님, 저도 보는 눈은 있어.
<laughs> 아, 아니 나는 오면서 아니 저 볼 줄 알았지.
근데 저거 진짜 아.
오면서 그래서 슬슬 쳐다본 거지. 그래 그냥 지나치길래 거기 3 있잖아. <laughs> 그랬더니
아, 처음에 진짜인 줄 알았어.
나도 진짜인 줄 알았어. 아, 이제 나올 때가 됐다. 무언가가 나올 때가 됐다. 자, 이게 뭔지는, 오, 이거
신기하네.
여기 하나 있고 여기 어디 하나 있어. 여기 하나 있는데. 땅굴.